예술가를 꿈꿨을 때는 당연히 나누고 해야지, 있는 사람들이. 맞아요. 태양광 에너지도 민원이 있으니까 다 나눠주잖아요. 배당금으로. 대만, 싱가포르, 그리고 또 어디에요? 홍콩 이런데. 도시국가잖아요. 도시국가. 네, 안녕하세요. 손가네입니다. 오늘은 이번 정부가 주창하는 이야기죠. 균형 발전. 균형 발전 왜 필요한가? 정말 필요한 건가? 거기에 대한 제 생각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제 이번 정부의 어, 정책에 뭐 비판을 하거나 뭐 그런 건 아니에요. 그냥 과연 이게 필요한가? 라는 그냥 제 생각이고 생각을 정리하는 내용입니다. 그냥 가볍게 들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시작합니다. 자, 균형 발전. 참 듣기 좋은 말이죠. 저는 참 듣기 좋은 말이라고 생각을 해요. 왜 그러냐? 형평, 균형 또는 분배 이런 것들 좋은 이야기죠. 저도 예전에 부동산 투자를 하기 전에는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. 예술가를 꿈꿨을 때는 당연히 나누고 해야지, 있는 사람들이. 맞아요. 있는 사람들이 나눠야 될 부분도 있지만 있는 사람들에게 지원을 해줘야 되는 부분도 존재하는 거예요. 그렇지만 이 국토 균형 발전에 있어서는 참 씁쓸하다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. 왜 그러냐면 우리는 지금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되는 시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선택과 집중. 그게 우리의 생존과 직결되기 때문이에요. 직결되기 때문에. 그러면 왜 이렇게 균형 발전이라는 단어가 우리의 뇌리에 박혀 있냐면, 과거에는 전쟁의 시대였습니다. 전쟁을 막 끝내가지고